미영아, 저기 봐라. 저 짱짱한 햇볕 좀 봐. 꼭 내 스물여덟 그해 여름 같네. 사람들이 나 이영미를 보고 다들 뭐라고 하는 줄 아니? 평생 내 할아버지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호강하며 산 사람. 조용하고 순한 양처럼 평생을 살아온 사람. 다들 그렇게 알지. 호호. 그랬으면 얼마나 좋았겠니? 하지만 이 할미한테도 아무도 모르는, 아니, 내 할아버지만 알았던 이중생활이 있었단다. 밤에는 현모양처, 새벽에는 동대문 시장의 여장부였지. 그때가 내 아빠가 딱 내 나이만 했을 때였어. 그 어린 것이 몸에 열이 펄펄 끓는데 동네 의원에 가도 그저 감기려니 하고 지어주는 약으로는 차도가 없었어. 밤마다 기침 소리가 끊이지 않고 얼굴은 불덩이 같고 숨소리조차 가쁘게 들려올 때마다 내 가슴은 찢어지는 것 같았지. 대학병원에 가서 온갖 검사를 다 해봐야 한다는데 그때 내 할아버지 월급 뻔했지 뭐. 공무원 월급이라는 게 식구들 입에 풀칠하면 끝이었어. 겨우 한 달을 버티고 나면 남는 게 없었어. 남들처럼 귀하다는 인삼이라도 한 뿌리 정성껏 다려 먹이고 싶은데 주머니는 늘 비어 있었고 애 아빠 얼굴엔 아픈 자식을 지켜만 봐야 하는 애달픔과 무력감으로 그늘만 짙어져 갔지. 매일 밤 애 머리맡에서 끙끙 앓는 소리를 들으며 생각했어. 내가 이대로 있을 순 없다. 내 새끼는 내가 지킨다. 어떤 수를 써서라도 내 아이를 살려낼 것이다. 그때 우리 집 장롱 깊숙한 곳에 시어머니가 혼수로 물려주신 낡고 묵직한 재봉틀이 하나 있었단다. 오래되어 삐걱거리는 소리를 냈지만 튼튼하고 굳건했지. 그리고 시집올 때 친정어머니가 몰래 내 손에 쥐어주신 금반지 하나. 빛바랜 금빛이었지만 그게 내게 남은 마지막 희망이자 전 재산이었어. 그 금반지를 보자기에 싸서 숨겨두었지. 어느 날 밤, 내 할아버지 코 고는 소리가 규칙적인 박자로 자장가처럼 들려올 때 나는 잠든 가족들을 뒤로하고 몰래 일어나 그 금반지를 손에 꼭 쥐고 캄캄한 밤길을 헤치며 종로 금은방으로 향했단다. 심장이 어찌나 쿵쾅거리며 뛰던지 마치 세상의 모든 잘못을 저지른 도둑년이 된 것 같았지. 금반지를 팔아 손에 쥔 돈 몇 푼. 그 몇 푼 안 되는 돈이었지만 내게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 같았어. 그걸 들고 동대문 원단 시장으로 갔어. 캄캄한 새벽, 아직 해가 뜨려면 멀었던 시간, 어둠 속에서 좌판에 갓 떼어온 알록달록하고 보드라운 아기 옷감들을 조심스럽게 펼치는데 무섭고 두려운 마음보다 아, 이제 살았다. 이제 내 새끼를 살릴 수 있겠다 하는 안도감이 더 크더라. 그 순간 내 삶의 비밀스러운 이중생활의 막이 올랐어.
내 할아버지가 출근하고 내 아빠가 유치원이 아닌 학교에 가면 나는 숨 돌릴 틈도 없이 불이 나게 재봉틀을 돌렸지. 드르륵, 드르륵 낡은 재봉틀이 내는 그 일정한 소리가 꼭 내 심장 소리 같았어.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해 사랑을 담아 그렇게 만든 아기 배냇저고리, 손싸개, 발싸개를 보자기에 곱게 싸서 해가 지면 동대문 야시장으로 나갔단다. 시장의 불빛이 하나둘 켜질 때쯤 나는 이미 나의 좌판을 펴고 있었지. 처음 좌판을 펼친 날을 잊을 수가 없어. 쟁쟁한 시장 아줌마들 틈에 끼어서 스물여덟 새댁이 뭘 하겠니? 목소리도 제대로 못 내고 아기 옷 사세요 하고 개미만 한 소리로 중얼거리는데 누가 쳐다나 보나? 나 스스로도 내 목소리가 너무 작아 한심하게 느껴졌어. 한 시간, 두 시간이 지나도 옷은 단 한 벌도 팔리지 않았어. 내 옆 좌판 아줌마는 이미 몇 벌을 팔아 돈을 세고 있었지. 내가 괜한 짓을 했나? 이 귀한 금반지 판 돈마저 날리면 어쩌나 눈물이 핑 돌았지. 막막함과 후회가 밀려들어 좌판을 접을까 수없이 고민했어. 그때였어. 배가 남산만한 곧 아이를 낳을 것 같은 젊은 새댁이 내 좌판 앞에 멈춰 서더니 아이고, 아줌마, 이 옷 좀 봐. 짱짱하기도 해라. 바느질 솜씨가 보통이 아니네. 하며 보드라운 배냇저고리를 하나 집어들더라. 그게 내 첫 개시였어. 단돈 몇백 원이었지만 그 돈을 손에 쥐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라. 단순한 돈이 아니었어. 내 힘으로, 내 기술로 처음 번 돈이었고 내 새끼를 살릴 수 있다는 희망의 증거였지. 그 눈물은 수치심이나 서러움의 눈물이 아니라 벅찬 감격과 감사함의 눈물이었어. 그날 이후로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 겁 많고 소심했던 새댁은 온데간데 없고 시장의 여장부로 변했지. 목소리도 쩌렁쩌렁하게 골라. 골라. 우리 아기 첫 선물. 세상에서 제일 부드럽고 예쁜 배냇저고리가 왔어요. 한번 만져만 봐도 홀딱 반할걸. 하고 외쳤지. 내 안에서 터져나오는 에너지는 나조차도 놀라울 정도였어. 신기하게도 내가 악착같이 진심을 다하니까 사람들이 모여들더라. 내 옷은 질이 좋다고, 바느질이 꼼꼼하다고, 다른 집 옷과는 다르다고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어. 하루에 한두 벌 팔던 것이 대여섯 벌이 되고 열 벌이 넘어가기 시작했지. 밤늦도록 좌판을 지키고 새벽에 지친 몸으로 집에 돌아와도 피곤한 줄 몰랐어. 돈이 모이는 재미가 쏠쏠했어. 하지만 그만큼 몸은 축이 났지. 낮에는 살림하고 애 돌보고, 밤에는 옷 만들고, 새벽에는 시장 가서 장사하고, 하루에 서너 시간 자면 많이 자는 거였어. 늘 눈꺼풀이 천근만근이었지만 쉴 틈은 없었어.
네 할아버지한테는 친정 어머니가 편찮으셔서 밤에 간병하러 다닌다고 둘러댔지. 착하고 순진한 네 할아버지는 그걸 또 곧이곧대로 믿고는 내 손을 잡고 고생이 많다. 자네 고생이 많네. 장모님 잘 부탁하네. 하더라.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에 납덩이가 하나씩 내려앉는 것 같았어. 거짓말을 해야 하는 죄책감과 나를 믿어주는 할아버지에 대한 미안함이 뒤섞여 마음이 편치 않았지. 돈은 차곡차곡 모였어. 내 아빠 병원비도 넉넉하게 낼 수 있었고 기운 차리라고 영양제도 사 먹이고 가끔은 귀하다는 소고기로 고기 반찬도 푸짐하게 올릴 수 있게 되었지. 통장에 돈이 쌓여가는 걸 보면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었어. 이건 단순한 돈이 아니었어. 내 새끼를 살리는 생명수였고 한 여자로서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뭔가 해낼 수 있다는 자존심이자 삶의 의미였지. 내 노동의 결실이 눈앞에 보이는 듯 했어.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 그날따라 장사가 유난히 잘 됐어. 가져간 물건을 거의 다 팔고 마지막 한두 개 남았을 때였지. 오늘은 일찍 들어가서 뜨끈한 물에 발이라도 담그고 편히 쉬어야겠다 생각하며 막 좌판을 정리하려는데 갑자기 사방에서 단속 나왔다. 떴다 하는 고함 소리가 들리는 거야. 시장 전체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어. 마치 지진이라도 난 것처럼 사람들이 혼비백산하여 좌판을 들고 뛰고 미처 치우지 못한 물건들이 발에 밟히고 깨지고 나는 정신없이 남은 옷가지를 걸어모으는데 육중한 구둣발이 내 좌판을 그대로 걷어차 버렸어. 공들여 만든 내 새끼 같은 옷들이 흙바닥에 사정없이 나뒹굴고 사람들의 발에 무참히 짓밟혔지. 그걸 망연자실하게 쳐다보는데 누군가 내 팔을 거칠게 잡아끌었어. 시청에서 나온 단속반원이었지. 딱딱하고 차가운 그의 손이 내 팔목을 억세게 움켜쥐었어. 아줌마, 불법 노점상인 거 몰라? 당장 따라와. 아니에요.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요. 이거 팔아서 애 병원비 해야 해요. 제발 눈 감아주세요. 나는 무릎까지 꿇고 두 손을 빌었지만 소용없었어. 단속반원은 나를 마치 죄인 취급하며 질질 끌고 가는데 저 멀리 시장 입구에서 익숙한 인형이 보이더라. 설마 설마 했는데 그 사람이었어. 야근을 마치고 퇴근하던 길에 시장에 들렀던 내 할아버지였어. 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더라. 땅이 꺼지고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이 온몸을 강타했어. 내 할아버지의 얼굴은 마치 백지장처럼 하얗게 질려 있었고 곧이어 분노와 배신감으로 시뻘게 달아올랐어. 그는 아무 말 없이 성큼성큼 분노에 찬 걸음으로 걸어와 단속반원의 손에서 내 팔을 거세게 빼앗아 낚아챘어. 그리고는 평생 단 한 번도 나에게 해본 적 없는 거친 행동으로 내 머리채를 사정없이 휘어잡았지. 이게 무슨 꼴이야? 당장 집으로 안 들어가. 시장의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쳐다봤어. 웅성거리는 소리, 수군거리는 시선들, 그 수치심, 그 모멸감은 평생 잊을 수 없을 거야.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 그저 짐승처럼 머리채를 잡힌 채 수많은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집으로 질질 끌려왔단다. 흙먼투성이가 된 옷가지들이 거실 바닥에 무참히 내팽개쳐졌고 네 할아버지는 평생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차갑고 싸늘한 목소리로 나를 다그치듯 말했어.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실망감과 상처가 배어 있었지. 대체 왜 이런 짓을 한 거야, 여보? 내가 이 집안 가장인데 내가 그렇게 못 믿어왔어? 남들 보기에 이게 무슨 망신이야. 내가 뭘 그렇게 부족하게 했기에. 나는 차마 네 아빠 병원비 때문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았어. 그건 그의 자존심을 짓밟는 말이었으니까. 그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말은 차마 할 수 없었지. 그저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그 말만 앵무새처럼 반복했지. 그날 밤 우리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 등 돌리고 누운 네 할아버지의 굳건한 등은 어찌나 크게 보이던지. 그날 밤 나는 평생 처음으로 내가 참 비참하고 불쌍하다는 생각을 했어. 내 새끼 살리겠다고 이 악물고 밤낮 없이 발버둥 쳤는데 돌아온 건 손가락질과 남편에게 머리채 잡힘이라니. 내 인생은 여기서 끝이구나 싶더라. 자꾸만 숨이 막혀서 이불을 머리끝까지 뒤집어 쓰고 끄끄 울었어. 목구멍이 찢어지는 듯한 서러움이었지. 내 새끼 얼굴을 어떻게 보나. 내일 아침이 오는 게 그렇게 무섭더라. 밤새 뒤척이다 겨우 잠이 들었는데 꿈에 내 아빠가 환하게 웃는 얼굴로 나한테 안겨오는 거야. 열이 펄펄 끓던 아픈 아이가 아니었어. 건강하고 씩씩하게 뛰어노는 내 아빠 모습이었지. 꿈에서 깨니 온몸이 식은땀으로 흥건했어. 새벽닭이 울고 창문 틈으로 희미한 빛이 스며들고 있었지. 문득 내 새끼가 내일도 저렇게 환하게 웃으려면 내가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지. 나는 엄마잖아. 하는 생각이 들더라. 그래, 괜찮다. 내가 뭘 잘못했나? 내 새끼 살리겠다고 발버둥 친 게 무슨 죄가 되나? 이건 죄가 아니야. 이건 엄마의 사랑이야. 그날 아침 나는 평소보다 더 씩씩하고 단단한 마음으로 일어났어. 네 할아버지는 아직도 등 돌리고 있었지만 나는 아무렇지 않은 척 아침밥을 차렸지.
밥그릇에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걸 보니 눈물이 또 핑 돌더라. 그래도 꾹 참았어. 내가 여기서 무너지면 내 새끼는 누가 지키겠니? 밥을 다 차려놓고 방문을 나서려는데 내 할아버지가 나직하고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부르더라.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회한과 함께 나를 향한 미안함이 묻어나는 듯했어. 여보. 나는 아무 말 없이 뒤돌아봤어. 그는 여전히 등을 보인 채였지만 그의 목소리에서는 전에 없던 미안함과 후회가 묻어나는 것 같았어. 밥 먹게. 그 한마디가 어찌나 힘겹게 들리던지. 나는 그제야 참았던 눈물을 왈칵 쏟아냈지. 소리 없는 눈물이었지만 내 가슴은 울부짖고 있었어. 그리고는 아무 말 없이 밥상에 마주 앉았어. 그날 아침밥은 눈물과 함께 꿀꺽 삼켰어. 쓴맛이 나면서도 어쩐지 달게 느껴지더라. 그날의 아픔과 화해가 담긴 밥이었으니까. 그 사건 이후로 내 할아버지는 다시는 내 동대문 행을 막지 않았어. 나도 밤에 몰래 친정 간다고 둘러대지 않았지. 그저 늦은 밤이면 재봉틀 소리가 드르륵 드르륵 규칙적으로 울려 퍼졌고 새벽이면 내가 집을 나서는 발소리가 들렸어. 네 할아버지는 모르는 척 잠든 척했지만 내가 나서는 순간 희미하게 눈을 뜨는 걸 나는 다 알고 있었지. 가끔은 새벽녘에 지친 몸으로 들어오면 부엌에 따뜻한 물이 받아져 있거나 내가 좋아하는 숭늉이 한 그릇 따뜻하게 놓여 있기도 했어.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게 그의 방식대로 나를 응원하고 미안해하는 방식이었겠지. 말없이 건네는 따뜻한 마음이 나는 오히려 더 고마웠어. 동대문에서의 장사는 날마다 번창했어. 내 옷은 이제 단순한 아기 옷이 아니었어. 엄마의 사랑으로 지어진 옷, 고단한 삶 속에서도 피어난 희망의 옷이었지. 정직한 품질과 꼼꼼한 바느질은 금세 입소문이 퍼졌고 단골 손님도 물밀듯이 늘어났어. 나중에는 작은 옷가게까지 차리게 되었단다. 작은 옷가게에서 시작해서 나중에는 어엿한 공장을 차리고 수십 명의 직원들과 함께 옷을 만드는 사장님이 되었지. 물론 그 과정이 쉽지는 않았어. 수도 없이 넘어지고 깨지고 좌절의 순간도 많았지. 경쟁은 치열했고 때로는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기도 했어. 하지만 나는 그때마다 그날 밤 내 할아버지에게 머리채 잡혀 끌려가던 그 순간을, 그리고 아파서 끙끙 앓던 내 아빠의 얼굴을 떠올렸어. 그리고 다시 일어섰지. 내가 여기서 무너지면 안 된다. 내 새끼를 위해서라도, 나 자신을 위해서라도 더 강해져야 한다.
이 시련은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 거야. 그렇게 악착같이 버티고 또 버텨서 지금의 내가 있는 거야. 미영아, 할미 손 좀 다시 봐라. 주름이 더 자글자글해졌지? 이 손으로 돈도 많이 벌었고 고생도 많이 했고 또 행복도 많이 움켜쥐었단다. 젊었을 적에는 험난한 세상의 계집애로 태어나서 힘들다는 엄마의 한숨소리도 들었고 남편한테 머리채 잡혀 끌려가는 수모도 겪었지만 나는 후회하지 않아. 그 모든 순간들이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고 지금의 나를 있게 했으니까. 네 아빠는 의젓한 가장이 되었고 너는 이렇게 예쁘게 잘 자랐잖아. 때로는 가장 힘들고 비참하다고 생각했던 순간이 오히려 내 인생의 전환점이 되기도 하는 법이란다. 그때 내가 좌절하고 포기했더라면 지금의 나는 없었겠지. 그러니 미영아, 너도 살면서 힘든 순간을 만나거든 할미 이야기를 떠올려 주렴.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버티다 보면 분명 좋은 날이 올 거야. 어쩌면 그 힘든 순간이 너를 더 성장시키는 발판이 될 수도 있단다. 잊지 마라. 절망의 끝에서 피어나는 희망이야말로 가장 강하고 아름다운 법이라는 것을. 할미 인생이 꼭 그랬단다. 힘들고 비참했던 그 순간이 오히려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운 가장 큰 힘이 되어주었지. 너도 할미처럼 그렇게 멋진 인생을 살아가기를 바란다. 이 할미가 늘 내 곁에서 응원할게. 사랑한다, 내 예쁜 강아지.